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베르사체 브라이트 크리스탈 오 드 뚜왈렛 삼십 밀리리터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보세요. 은은하고 매혹적인 향기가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베르사체 뿌르 옴므 오 드 뚜왈렛 오십 밀리리터. 세련된 남성미를 완성하는 향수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품격 있는 향을 경험하고 자신감을 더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베르사체 에로스 맨 오 드 뚜왈렛 삼십 밀리리터. 매혹적인 향이 당신의 자신감을 끌어올립니다. 특별 할인가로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삼만 삼천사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베르사체 향수의 매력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베르사체 에로스 오 드 뚜왈렛 오십 밀리리터. 매력적인 향으로 당신을 사로잡을 거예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 사만 삼천백십 원에 만나보세요. 자신감 넘치는 당신에게 완벽한 향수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베르사체 맨 오프레쉬 오 드 뚜왈렛 삼십 밀리리터. 상쾌하고 시원한 향으로 당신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삼만 칠천구백 원.